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저와 함께 소요리문답 공부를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생생성경공부 2022년 판 소요리문답 새로운 페이지로 단장을 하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인사를 나누게 되고 또 이렇게 함께 공부를 시작하게 돼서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자, 이제 송 목사와 함께하는 소요리문답 2022년의 첫 번째 시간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33번째 소요리문답인데요. 33번째 소요리문답은 의롭다 하심의 의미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최고로 행복해질 때가 언제입니까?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죠. 부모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 자녀가 기뻐요. 선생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 제자가 행복해요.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인생의 의미를 새로이 깨닫게 되죠. 그리고 직장에서 회사에서 인정을 받을 때 일할 맛이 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살 맛이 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것이 우리를 의롭다 하심의 의미예요. 소요리문답 33번째 문답 질문은 이겁니다. 의롭다 하심이 무엇입니까? 자, 여기에 대한 대답은 굉장히 아주 정밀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이 보시기에 의로운 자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 이게 바로 의롭다 하심이라고 소요리문답은 정리하고 있어요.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기 때문이고, 그리고 오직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소요리문답은 정리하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각할 것은 우리의 구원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일수록 값없이 주는 것이 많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공기도 값없이 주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정말 한없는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양육해 주시고 키워주시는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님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또 우리에게 좋은 교회를 알리고 소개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 이 은혜도 사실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죠. 이렇게 크고 놀라운 선물일수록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참 많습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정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값없는 은혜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초청하시는데 값없이 돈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고 그리고 물을 사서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이죠. 자, 값없이 죄를 속량해 주시는 것, 우리의 죄값을 탕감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중요한 은혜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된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피값으로 말미암아, 희생제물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구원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2장 8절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가 잘나서 된 것도 아니고 너희의 공로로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바울 사도는 알려주고 있어요. 구원받은 자는 영원히 값없이 먹고 마실 거예요. 계시록 22장 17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고 목마른 자도 오고 또 원하는 자는 누구나 와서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열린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고 하는 것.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화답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왜 이렇게 어떤 방식을 통해서 의로운 자로 인정을 받게 되었을까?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서 죄를 용서받고 의로운 자로 여김을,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본능이 바로 죄를 용서하시는 거예요. 느헤미야 9장 17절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보세요. 우리 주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절대 당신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느헤미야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참회하고 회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 본성 자체가 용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성정은 우리의 인생에서만 해당되는 거예요. 이 단계를 넘어가면은 우리가 내세에 들어가서 다음 세상에 들어가서 여기 안 좋은데 하나님 다시 할게요. 그건 안 돼요. 우리가 살아있는 날들, 호흡하는 날들 가운데서만 가능한 게 바로 용서의 기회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니엘서 9장 9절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으며 우리가 너무나 하나님 앞에 잘못했어요. 폐륜아처럼 살았어요. 죄인으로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하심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필요하다는 겁니다. 용서하시어 의롭게 하시는 주님은 우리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만 받고 우리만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남들을, 이웃을 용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섬기신 예수님은 우리도 이웃을 섬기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은 우리가 또한 이웃을 용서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4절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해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딴 사람은 몰라도 쟤는 용서 못해. 내가 벌써 몇 번이나 용서했는데 그때마다 내가 당하니까 더 이상 용서 못해. 자, 이런 마음, 이런 결정은 우리 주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용서받고 의로운 자가 되게 하는 것은 믿음의 기도예요. 남이 아니라 내가 용서를 받고 내가 의로운 자로 인정받는 것은 믿음의 기도가 있어야 돼요. 야고보서 5장 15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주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거예요. 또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게 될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기도로 내가 용서를 받고 의로운 자가 되기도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기도로 저가 용서받고 저가 의로운 자가 되게 할 수도 있다는 굉장히 아주 파워풀한 그리고 생명력이 넘치는 중보기도 그 요건을 지금 야고보서 5장 15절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혀 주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왜 인정받았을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패륜화적인 모습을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어요. 그리고 형벌로, 죽음으로, 피 흘림으로 그것을 다 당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절망과 저주는 우리 주님께서 담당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대신 덧입혀 주셨다는 거예요. 바꿔주셨어요. 거룩한 변환, 생명의 변환이 십자가 위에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의로우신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어요. 로마서 3장 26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자신의 의로우심을 예수 믿는 자 우리에게까지 전환해 주셨고 씌워주셨고 옷 입혀 주셨어요. 사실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하고 통하거든요. 그래야 예수님과 천국에서 함께 만나서 영원한 천국의 기쁨과 은총을 누릴 수가 있거든요. 죄 사함을 받고 의롭게 되는 것은 그의 이름을 힘입었기 때문이다. 사도행전 10장 43절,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래서 이런 그 CCM 그 가스펠송 있잖아요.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그가 우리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이다. 자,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음이다. 우리가 뭐 아무나 믿는다고 뭐 석가를 믿고 마호멧을 믿고 공자를 믿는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는 없잖아요. 믿음의 대상이 정확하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정하시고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의를 나타내시고 사랑을 나타내시고 우리를 죽음으로 의롭게 해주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잖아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에요. 우리가 다른 것을 믿어서는 이런 은총을 얻을 수 없어요. 이런 의로우심의 의롭다함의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이 의롭다 하심의 인정을 받게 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 화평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놀라운 축복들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의롭게 된 것은 그리스도 한 분의 순종으로 이루어졌다. 로마서 5장 19절, 아담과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예수님처럼 한 사람이 또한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의 원죄가 아담에서 비롯된 거라면은 한 사람이 우리를 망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반대로 한 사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우리를 구원할 능력도 있는 거죠. 바로 그 일을 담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최고의 인정, 우리가 행복해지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만 하면 될까요? 생각하기만 하면 될까요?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될까요? 아니요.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기 의롭다 하심의 클라이막스예요. 자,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고 믿지 않으면 의로움이 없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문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지만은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예수님의 말씀, 좁은 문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전 과정과 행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좁은 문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인도를 믿고 예수님의 구원을 믿고 좁은 문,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신 그 문으로 들어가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되는 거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좁은 문, 어우 저기 들어가면 불편할 것 같은데 어디 넓은 문 없을까? 편한 문 없을까? 아니요. 좁은 문, 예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믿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놀라운 믿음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그 믿음의 세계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의롭게 되면 모든 사람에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이것은 차별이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 여기에는 차별이 없어요. 구원은 자신이 마음으로 수용하고 입으로 시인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가 내 마음에 있다? 이건 의롭게 되는 거지 구원은 아니에요. 난 예수님 믿어. 난 예수님 영접해. 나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 거야. 예수님 시키는 대로 사랑하며 살 거야. 이런 시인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신앙은 지적인 게 아니라 행동이에요. 로마서 10장 10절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다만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죄인의 신분이었던 우리가 의롭게 되는 첫째 비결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떤 데도 그리스도는 없어요. 다른 어떤 성인 중에도 구세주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에요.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의롭게 되는 첫째 비결입니다. 그리고 죄인의 신분이었던 우리가 의롭게 되는 둘째 비결은 무엇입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머릿속에 간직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입술로 되뇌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임을 알리고 공개하고 선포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두 번째 비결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믿음은 가슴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펼쳐나가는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34문답 양자로 부르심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해요. 양자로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입양해 주셨다는 얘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드님 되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예수님과 똑같은 아들로 딸로 자녀로 삼아주신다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긴 공부가 될 겁니다. 다음 시간을 기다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 한 주간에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 주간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